따라서 이런 점을 충족한 레이어나 어떤 프로젝트는 비트코인의 방치 시대를 끝내고 이티에프 이후 월스트리트가 마침내 비트코인의 자산으로 인식할 때 엄청난 성장 기회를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과연 이런 종목이 뭐냐? 안녕하세요, 머니스택입니다. 오늘은 판테라 캐피털에서 나온 신규 리서치 The Absence of Bad Things, 이름하여 악재의 부재 리포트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bullish한 제목이에요. 그리고 판테라 캐피털은 이제 코인판에 오래 계셨던 분들이 아마 더 친숙하게 느끼실 만한 브이씨죠. 진짜 엄청나게 큰 규모를 가진 브이씨고 최근에 스택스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브이씨이기도 합니다. 판테라는 거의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자산 규모로 치면은 열 손가락 안에는 무조건 들어가는 친구들이어서 오늘은 얘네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얘네가 또 스택스는 어떻게 언급했는지, 그리고 이번 영상은 굳이 스택스가 아니더라도 비트코인에 대한 내 생각을 어떻게 재정립해야 되는지 그 관점을 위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뻔하지 않은 얘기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할게요. The absence of bad things, 나쁜 것의 부재. 이 글을 썼던 저는 블룸버그에 나가가지고 어 다음 black swan이 뭐예요? 다음 거대한 악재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질문을 받고 그렇게 생각했대요. 나는 악재가 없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다음 악재만을 걱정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다음 스텝이 얼마나 클지를 생각해봐라 라고 생각한대요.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은 그야말로 레전드의 한 해였습니다. 에드워드 맥커리는 이천이십이 년이 이백오십 년 역사에서 이천이십이 년보다 나쁜 해가 없었다. 이런 시장은 전에 존재하지 않았다 라고 할 만큼 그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은 장이었습니다. 아이피오 수익은 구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거래량은 팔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샘 뱅크먼 프라이드 때문에 에프티엑스 망하고 루나 터지고 리플 고소당하고 뭐 돈 세탁 어쩌네, 돈 세탁 당하네, 마운틴 곡스 물량이 풀리네, 쓰리에이씨, 셀시우스 다 망하고 이런 시장이 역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 어떤 것들도 블록체인을 죽일 수 없었기 때문에 오늘날 그 나쁜 것들의 부재는 더 긍정적인 요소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한대요. 그래서 이 베어한 장에서 어떤 걸 얻었느냐. 암호화폐 리플은 에스이씨로부터 어 너네 시큐리티가 없어, 너네 증권 아니야 라는 판단을 받아서 규제 명확성이 생기기 시작했고, 올 일월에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기도 했죠. 그래서 기관 채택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반감기까지 오게 되면서 우리는 이런 것들이 모두 수렴하는 게 다음 황소시장에 엄청난 바람을 불러일으킬 거라고 생각한대요. 판테라는 십 년 이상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완전 미친 사이클 그리고 하락장도 겪었지만 지금까지 세 번 정도 그런 장을 겪었는데 이번이 네 번째라고 생각한대요. 우리 판테라 캐피털은 향후 십팔 개월에서 이 년 동안은 아마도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나게 bullish한 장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한대요. 왜 한번 그렇게 생각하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은 세계에서 가장 무시된 자산입니다. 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은 공감이 되시나요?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은 구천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데 이건 비자보다 육십 퍼센트 더 큰 거고 일 일 거래량은 이백육십억 불 정도 나오는데 하루에 애플보다 이 점 오 배 더 많이 거래되는 거고 변동성도 오십 퍼센트, 테슬라도 일 년 변동률이 칠십 퍼센트인데 생각보다 변동성도 그렇게 크지 않다. 밀리언 정도의 보유자를 갖고 있다. 문제는 이런 자산이 왜 세계의 주요 금융기관에서 무시되고 추방되었는가? 이티에프 하나 됐다고 이제 인정했어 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비트코인은 여전히 규모에 대비해서 가장 서비스가 부족하고 가장 자금이 부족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더리움이랑 비교해도 굉장하다. 우리는 컴퓨터 계산력이 오백 배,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커질 거다. 블록체인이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 아시아에서 글로벌적으로 배포되기 시작한다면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라는 거는 정말 엄청난 가치를 갖게 될 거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비트코인이 십억 명 이상에 도달함에 따라서 비트코인은 엄청나게 bullish한 순간을 맞게 될 거다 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죠. 하물며 자산으로도 이만큼 무시당했는데 기술적으로는 사실 좀 더 무시할 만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뭐 십 분에 하나씩 되고 유티엑스오 때문에 확장성도 없고 업그레이드 하나 도입하기도 엄청나게 어렵고 실제로 비트코인은 앱 빌딩하는 게 다른 프로토콜보다 다섯 배는 어렵고 이런 걸 보면 무시할 만할 수도 있다 라는 관점에는 어느 정도 동의한데요. 하지만 오늘 저는 비트코인의 발달 불쾌감이 일시적인 비구조적 상태라는 징후를 보고 있습니다. 말이 어려운데 쉽게 설명하면 비트코인 자본 엄청 많다. 그 기술적 개발 어려움 인정한다. 근데 자기는 이게 일시적인 비구조적 상태다. 이거는 해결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한대요. 당연히 이게 해결되면 많은 캐시 플로우들이 들어오겠죠. 그럼 왜 하필 지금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했느냐? 비트코인은 지난 몇 년 동안 개발이 많이 됐습니다. 탭루트 업그레이드도 끝나고 Ordinals도 들어오고 비알씨 이십 토큰도 나오면서 비트코인 체인에서 Ordinals, 엔에프티 같은 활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십육 년, 십칠 년쯤에 이더리움에서 디파이랑 엔에프티가 꼽혔던 것처럼 이제는 비트코인에 대한 새로운 디자인 공간이 열렸습니다. 요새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레이어 투, 기관들이 이티에프 하면은 당연히 돈 많이 들어오겠지? 그래서 만약에 막 블랙락, 피델리티 이런 사람들이 씨파이와 디파이를 연계해가지고 뭔가를 만들 수도 있겠지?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되어 있으니까 막 에프티엑스, 블록파이처럼 그런 구조적 리스크도 없을 거야. 그래서 이러한 매크로적인 요소까지 합쳐진다고 생각하면 자기는 바로 지금 이 매크로 트렌드들이 합쳐지는 이 순간이 비트코인 디파이에 대한 획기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 순간을 포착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 여기가 우리한테 제일 중요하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더 좋은 리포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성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반조 달러의 기회. 과연 이 비트코인이 작동하게 된다면 비트코인 DeFi는 어느 정도 규모로 클까요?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기준으로 이더리움 티브이엘 대비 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사이를 디파이 프로토콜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 이더리움 시총이 예를 들어 일억이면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이더리움에서 DeFi로 활용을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디파이 응용 프로그램은 유니스왑으로 이더리움의 모든 디파이 중에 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대요. 자, 그러면 이더리움 전체 시총 중에 이십오 퍼센트가 DeFi에 사용되고 있으니까 비트코인 전체에서 비트코인 DeFi가 비트코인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시총을 갖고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를 누빈다고 합시다. 그러면 지금 시총 기준으로도 비트코인 DeFi는 육십오억 불에서 사백억 불 정도, 평균값 이백억 달러 정도의 시장을 형성하게 될 거다. 이건 엄청난 미개척 기회다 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지난 삼 년 동안 뭐 스택스, 라이트닝 네트워크, 옵티미스틱 롤업, 지케이 롤업, 뭐 디엘씨, 드라이브체인, 스파이더체인, 비트브이엠, 소버린 등등 수많은 비트코인 개발 솔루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판테라 생각으로는 이게 기술적 장점이 중요한 게 아니다. 접근 방식을 어떻게 하느냐, 그게 중요하지 기술적인 것만을 극복해서는 이 시장을 먹을 수 없다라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자기는 어떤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첫 번째는 비트코인과의 경제적인 연계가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한대요. 예를 들면 비트코인을 레이어 투에서 가스로 쓸 수 있거나, 아니면 이제 settlement layer나 데이터를 저장하는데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직접 사용하거나 하는 식으로 비트코인과 경제적인 접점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기본 레이어 변경이 없는 생존성이 필요하대요. 이건 좀 어려운 말인데, 예를 들면 드라이브 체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에서 업데이트를 해줘야만 drive chain 솔루션이 도입이 가능하거든요. 이 비트코인의 supermajority를 통과해야만 자기네들 솔루션을 비트코인에 얹을 수 있는데, 아마 비트코인이 워낙에 업그레이드를 신중하고 보수적으로 한다는 점을 고려해보면 이런 업데이트는 아마 잘 안 일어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아무래도 좀 뒤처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modular 아키텍처입니다. 충분히 다른 애들도 이제 우리 솔루션에 들어올 수 있도록 modular식 아키텍처를 구성해서 확장성에 좀 도움을 줄 수도 있어야 되고, bridging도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비트코인을 bridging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또 보안적으로도 힘든 일일 수 있는데, 이것도 잘 분산화되고 안전한 형태로 만들어야 될 거고, 마지막으로는 끊임없는 전쟁이 있을 거래요. 이제 비트코인 시장은 시장은 엄청 큰데 유저들도 어마어마하게 분산돼 있어요. 심지어 누군가는 비트코인 개발자인데, 이러한 사람들이 온갖 곳, 바이낸스, 업비트, 저는 스택스, 누구는 루트스탁, 누구는 스파이더체인, 비스퀘어, 등등 온갖 곳에 펼쳐져 있고 개발자들은 수도 희귀한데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결국 누가 전쟁 끝에 최종적으로 머무르게 할 것인가 라는 점이 중요하죠. 따라서 이런 점을 충족한 레이어나 어떤 프로젝트는 비트코인의 방치 시대를 끝내고 이티에프 이후 월스트리트가 마침내 비트코인의 자산으로 인식할 때 엄청난 성장 기회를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과연 이런 종목이 뭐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스택스 얘기도 있어요. 뭐 스택스 홀더들은 아마 거의 다 제 채널이 스택스 홀더실 거라 들으시면 되겠고, 아니신 분들은 이런 의견도 있더라 정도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비트코인 활동을 먼저 살펴보면요. 이때까지 비트코인은 그냥 디지털 골드 가만히 갖고 있는 거 정도로 생각이 됐지만 Ordinals가 도입되면서 프로토콜 수수료가 계속 올라갔다. 뭐 이거는 당연한 내용이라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런 것 때문에 또 수수료 비싸고 비트코인 많이 쓰니까 레이어 투 필요해 라는 논의가 계속됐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어떤 프로젝트를 주목했느냐, 바로 스택스입니다. 이 스택스는 이더리움에서 아비트럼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스택스는 모든 transaction을 비트코인에 저장하고 또 비트코인을 소모해서 스택스를 채굴하는 전송증명이라는 합의 메커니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택스를 staking하면 비트코인을 얻을 수 있고, 이거는 다른 기관 투자자들이나 개인에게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스택스가 정말로 흥미롭고 시기적절하다고 생각한대요. 현재 스택스는 오늘날 비트코인 레이어 투다 라고 하는 애들 중에 거의 유일한 상태예요. 시장 점유율도 유의미하게 갖고 있는데 소버린이나 노트스탁이 있지만 사실 시장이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반면에 이더리움은 뭐 옵티미즘, 아비트럼, 베이스, 모드, 폴리곤 등등 수많은 레이어들이 경쟁하고 있는데 스택스는 지금 독점적인 위치에 있다. 물론 위에서 얘기한 스파이더 체인이나 비스퀘어 같은 게 뭐 당연히 등장하겠지만 자기네들은 당분간은 꽤 오랫동안 경쟁 우위를 스택스가 갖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사월에 이제 나카모토 릴리즈도 있죠. 그러면 이제 블록체인의 속도가 매우 빨라지면서 거의 이제 집전화 쓰다가 핸드폰 얻게 되는 broadband 단위의 혁신을 스택스가 갖게 될 거다. 인프라가 개선되면서 수많은 디파이와 엔에프티 프로젝트들이 나올 거다. 그래서 우리는 비트코인 자체도 지금 이미 네트워크 너무 복잡하니까 당연히 레이어 투 흐름이 있을 거고, 거기에 이티에프 있고 스택스 자체도 나카모토 업그레이드를 끝낸다고 생각하면 스택스는 많이 성장할 거다라고 생각한대요. 실제로 스택스 네트워크 활동을 보시면 monthly transaction 수수료나 transaction 수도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는 걸 살펴볼 수 있죠. 두 번째로는 분산거래소 덱스의 성장입니다. 너네 에프티엑스 망한 거 보셨죠? 그런 거를 봤을 때 중앙거래소는 솔직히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이제 좀 돈이 큰 유저들이나 이제 거래하기 어려운, 뭐 예를 들면 국가가 거래소 접근을 차단한다거나 하는 애들은 덱스로 많이 넘어갔죠. 그래서 현재는 덱스가 섹스 볼륨의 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시장 점유율은 꾸준히 증가할 거다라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이 판테라는 디와이디엑스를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대요. 디와이디엑스가 현재 펄프덱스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볼륨을 갖고 있는데 자기네들은 앞으로도 이러한 지배적인 상황이 계속될 거다라고 생각한대요. 저도 이 덱스를 굉장히 공감해요. 저만 해도 지금 덱스 작업하고 있는 게 드리프트, 에이보, 로그엑스, 킬로엑스, 이제 스택스에서 벨러 나오면 벨러도 할 거고 예전에 유니메일도 했었고 진짜 지금 덱스 전성시대라고 해도 될 정도로 덱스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덱스 경쟁은 계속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은 트레이딩은 자신이 없으니까 이제 계속 수수료만 녹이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덱스라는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것들도 작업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디와이디엑스의 배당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고 시장 점유율도 크다. 그래서 디와이디엑스가 백억 달러 이상의 가치를 합리적으로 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잠재적인 디와이디엑스 평가는 물론 배당 수익률도 매력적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덱스의 성장도 눈여겨보고 있다. 그리고 반감기가 다가옵니다. 반감기가 오면 수요가 감소하니까 가격이 오르겠죠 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하지만 실제로 반감기가 우리 반감기입니다 하고 오르는 건 아니고 이 반감기는 수년에 걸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 효과가 오는 친구들이니까 막 너무 기대는 하지 말자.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공급이 감소하는 건 맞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생각해보면 이건 호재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판테라가 주목하는 건 알더블유에이 파트입니다. 뭐 센트리퓨지나 온도 파이낸스나 이런 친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 중에서도 이 판테라는 온도 파이낸스를 주목한다고 한대요. 이 온도는 제가 글을 쓰다가 시간이 없어서 접었는데 이 알더블유에이는 아마 제가 다룰 섹터는 아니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시간이 너무 없어서 저는 지금 비트코인 레이어 투 주목하는 것도 바빠가지고 요거는 또 다른 좋은 영상들 있으시면 그쪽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판테라의 보고서를 다 읽어봤어요. 어떠셨나요? 저는 좀 흥미로운 내용이 많았던 것 같고, 이제 진짜 저는 기관들이 스택스를 주목한다는 걸 너무너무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제 투자 아이디어는 스택스의 성공도 당연히 있지만 스택스에서 디파이가 나올 때 그 디파이 dApp, 스택스의 어떤 dApp을 기관이 쓴다 라고 하는 그 내러티브, 그리고 비트코인을 업비트에 갖고 있으면 돈을 안 주는데 비트코인을 스택스로 넘겨서 예치만 해두면 이자가 나온대 라고 하는 그 내러티브, 그래서 그 dApp이 잘 될 것. 전 그게 제 핵심 투자 아이디어예요. 스택스에서도 디와이디엑스 같은 게 나오겠죠. 막 배당 수익률 십오 퍼센트 나오면서 막 삼 년 동안 꾸준히 성장하고 그런 dApp들이 저는 스택스, 아니 스택스가 아니라 비트코인 기반 dApp 중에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십구 퍼센트 넘는 확률로요. 그래서 저는 스택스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더 나아가서 스택스 dApp들을 주목하고 있는 거죠. 네, 어떠셨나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빠이!